우리의 몸이 아프듯 마음도 병듭니다. 그런데 그 병은 천천히 우리 안에서 자라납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조용히 무너뜨립니다. 그 병의 원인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 비교. 남과 비교할수록 자존감이 깎인다. 비교는 우리의 자존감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는 건 마치 남의 신발을 신고 마라톤을 뛰는 것과 같습니다. 핏감도 안 맞고 불편하고 속도도 안 납니다. 우리는 에스엔에스에서 남들의 화려한 일상, 성공한 모습, 웃고 있는 얼굴을 보며 자꾸만 초라함을 느낍니다. 친구가 승진하면 괜히 불안하고 동창이 잘 나가면 내 삶이 뒤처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비교에는 끝이 없습니다. 비교의 끝에 행복이 있을 것 같지만 비교하는 순간 행복은 사라집니다. 억압. 감정을 참기만 하면 결국 터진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참아야 한다는 말을 듣고 자랐습니다. 화가 나도 슬퍼도 속상해도 괜찮아라는 말로 스스로를 속여왔죠. 하지만 감정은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치 고무풍선에 공기를 계속 불어넣는 것처럼 계속 억누르다 보면 언젠가는 터져버립니다. 감정은 억누를 게 아니라 조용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삼. 완벽주의. 스스로를 끝없이 몰아붙이면 지친다. 완벽주의는 겉으로 보기엔 성실해 보일 수 있지만 속으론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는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해도 될까? 이 정도로는 부족해. 이런 생각이 꼬리를 물면 시도조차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멈춰버리게 됩니다. 혹시 시작한다 해도 스스로를 끝없이 몰아붙이며 금세 번아웃에 빠지게 됩니다. 완벽을 추구할수록 우리는 오히려 미완성의 삶에 갇히게 됩니다. 사. 타인의 시선. 남의 평가에 매달릴수록 불안해진다. 옷을 고를 때도 진로를 선택할 때도 심지어 취미를 즐길 때조차도 우리는 남의 눈을 의식합니다. 하지만 정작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 대해 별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인생보다 자기 인생에 바쁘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타인의 시선 때문에 불필요한 불안을 만들어냅니다. 남이 어떻게 볼까를 고민하느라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계속 뒤로 밀려납니다. 오. 과거 집착. 이미 지나간 일에 매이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과거의 실수, 후회, 상처, 그런 것들에 너무 오래 머무는 사람은 마치 백미러만 보고 운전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느라 정작 앞을 보지 못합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현재와 미래뿐입니다. 과거에 붙잡혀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스스로를 가둔 감정의 감옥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총정리. 마음도 관리하는 만큼 건강해집니다. 비교를 줄이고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완벽주의에서 벗어나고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고 과거를 흘려보내는 것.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우리는 훨씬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마음은 소중한 자산입니다. 몸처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잘 돌봐야 하는 영역입니다.
오늘부터 내 마음을 조금 더 돌봐주세요. 그게 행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니까요.